바람이 차요.
오늘은 강풍에 대한 대비 철저히 해주셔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화나래휴게소를 가보려고 합니다. 티라이트라고도 하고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가보는 바다가 보이는 휴게소라고 할까요? 유명한 곳이고 양평에 만남의 광장 휴게소가 있다면 서해 쪽에는 대부도 가는 길에 있는 시화나래휴게소가 라이더 분들이라면 꼭 한 번쯤 가보시는 곳, 모이는 장소라고 해서 금요일 오전 9시 17분, 18분이네요. 출발을 해 보려고 합니다. 안양 판교로 쪽을 통해서 가게 되면 내비상에서는 약 11시 정도, 1시간 30분? 그 정도 걸린다고 나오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이더 분들이 사회적 거리두기에 가장 최적화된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바라클라바를 하고 헬멧을 쓰고 이동할 때도 거의 혼자 이렇게 이동을 하거나 아니면은 물론 tandem을 하겠지만 tandem한 사람도 마찬가지로 헬멧을 쓰니까요. 그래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고 이동할 수 있는 가장 최적화된, 최근에 이 사회적 거리두기 환경 하에서 가장 최적화된 이동수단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그래도 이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간과하시는 게 있어요. 바라클라바, 헬멧 이렇게 착용을 했다고는 하지만 어디 매장이라든가 이렇게 실내에 들어갔을 때, 그럴 때는 또 마스크를 안 하시고 그냥 다 벗고 들어가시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마스크 부피 얼마 차지하지 않으니까 포켓이나 아니면은 가방에 하나 정도 챙겼다가 실내에 들어갈 일이 있으면 착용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그 다음에 마스크 착용하기, 이 부분에 이제 동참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와, 오늘 바람이 엄청나네요. 이거 서해는, 우와, 오늘 바람이 너무 부는데요?
오늘은 강풍에 대한 대비 철저히 해주셔야겠습니다.
괜찮을까 모르겠네요. 날씨나 뭐 온도나 햇볕이나 미세먼지나 이런 건 다 좋은데 뭐 바람이 네이키드라고는 하지만 앞으로 안 가고 밀어낼 정도로 무섭게 부네요. 우와, 바다 왔어요.
왔어요, 바다. 와, 바다야, 바다. 왔어, 왔어. 왔어요. 왔는데, 바람이 너무 센데? 바람이 어떻게 부는 거야? 씨, 넘어지는 건 아니겠지? 드디어 시화나래휴게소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시화나래 휴게소입니까?
성, 오이도, 시흥. 여기 바람이 너무 부네. 다음에는 여기 오실 일 있으신 분들은 일기예보 꼭 확인하시고요. 와, 쟤네 어디 가니? 너네도 집에 가니? 꼭 일기예보 바람 날씨 확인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경치는 정말 기가 막히네요. 와, 저분 자전거 타고 어떻게 돌아가시지? 지금은 뒷바람이지만 일단은 아닌데. 모처럼 이렇게 바다도 나오고 해서 좀, 그럴듯하게 영상을 좀 찍고 싶었는데, 기대에 못 미치는 영상이 나온 것 같아서 죄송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바다까지 나와서 좀 그럴듯한 영상을 좀 담고 싶었거든요. 삼각대도 챙기고 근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급하게 <laughs> 철수를 하게 됐습니다. 다음에 다시 한번 티라이트 시화나래휴게소 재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시화나래휴게소를 지나 대부도까지 들어가서 유명하다는 김앤김 돈가스도 한번 먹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